네, 팔 강 일 라운드 C조 경기 함께하고 오셨습니다. 이 라운드에 진출할 남은 두 자리 중 한 자리의 주인공이 결정이 되었는데요. 챌린저스의 저력 분명 대단했지만 오늘 더 강력한 힘을 보여준 팀이 있습니다. 바로 Gen.G입니다. 자, 오늘 승리의 주역 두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bdd 선수와 Clid 선수 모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오늘 이제 앞서서 말씀을 또 해주셨는데 어, 룰러 선수의 또 생일이기도 해요. <laughs> 그래서 어, 굉장히 좋은 또 생일 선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일단 첫 경기는 약간 저희 생각대로 잘 안 돼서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이겨서 기분 좋은 것 같아요.
음. 네, 사실 이제 챌린저스 지배자라고 팀 다이나믹스가 불리고 있잖아요. 그래서 시간대로 봤을 때 Gen.G 치고는 약간 길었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. 오늘 경기 좀 힘들진 않았는지 어땠는지 궁금하네요.
네, 일 경기에 처음 bottom dive 할 때 약간 실수가 좀 나와서 되게 경기 힘들었는데 다 같이 잘 집중해서 이긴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음. 어, 네. 근데 밴 픽에서부터 약간 신경전이 미묘하게 좀 진행이 됐던 느낌이 있었어요. 이렐이랑 베인 나왔을 때요. 그게 라인이 좀 교체가 되면서 바로 본인들의 라인도 교체하는 느낌이었는데 원래 럼블을 하시려고 했던 건지 아니면 모데를 원래 하려고 했던 건지 궁금했거든요.
네, 원래는 럼블을 할 생각이었는데 약간 top에서 모데카이저랑 베인이 쓰면은 좀 힘들 것 같아서 제가 미드로 썼던 것 같아요.
아. 네. 근데 그렇다기에 모데카이저로 너무 다 쓸고 다니셔가지고 <laughs> 어떠셨어요?
아, 네. 미, 미드에서 약간 리산 상대로 괜찮았던 것 같아서 그래서 좋은 그림이 나왔던 것 같아요.
네. 네, 사실 이제 십육 강에서는 계속해서 이십 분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삼십칠 분이라는 시간이 Gen.G치고 약간 길었다라는 느낌까지 들었거든요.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어, 일단은 베인이 좀 잘 커가지고 사이드에서 활개치는 게 좀 힘들었는데 저희가 결단력 있게 잘 해가지고 게임이 잘 풀린 것 같아요.
어, 네. 네, 일 세트 그렇게 되면서 결국에는 마무리를 잘 지어낸 Gen.G가 일 세트를 또 승리로 이끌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 세트 엠브이피 bdd 선수를 만나봤고 다음 이 세트 엠브이피 예, Clid 선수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. 가운데로 좀 모실까요? 네, 축하드립니다.
아,
<laughs> 네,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, 일단 저희가 경기 자체 일 경기가 좀 매끄럽지 않아가지고 좀 그런 부분이 아쉬워서 다음에는 좀 더 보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어, 이 세트에 벌써 보완이 된 것 같았는데.
어, 일단 이 세트는 저희가 원하는 픽이나 그런 게 좀 더 다 잘 가져온 느낌도 있어가지고 좀 쉽게 갔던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그래요? 근데 진짜 일 세트에서 렉사이를 상대해서 가져갔었잖아요. 근데 이 세트에 바로 선픽을 하시더라고요. 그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일 세트 때 좀 약간 에이디 정글 했어야 되는데 원래 리신이 렉사이 상대로 좀, 좀 기분 좋은 그런 매치업은 아니다 보니까 이 경기 때 제가 먼저 선픽하는 느낌으로 했던 것 같아요.
아. 아, 근데 렉사이가 사실 사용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챔프로도 많이들 예, 생각을 하시거든요. 초반 bottom dive 때는 어떤 식으로 좀 설계가 이루어진 건가요?
어 저희가 일단 그 세나 탐켄치가 초반에 좀 poking 같은 걸 많이 해가지고 다이브 그림이 나오는 걸 봤고, 그래서 그냥 좀 제 동선도 맞춰 가다 싶다 보니까 그냥 다이브 각 나와서 했던 것 같아요.
네. 어, 확실히 이제 렉사이에 대한 엄청난 좀 적중률도 보여주셨는데 그 잠복한 이후에 먹잇감 추적, 그거 스킬 샷을 어떻게 이렇게 잘 쓸 수 있냐에 대해서 <laughs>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.
네. 어 그냥 좀 리신, 앨리스 약간 좀 스킬 타겟팅이 좀 중요한 챔피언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것도 잘 맞추는 게 늘어나는 것 같아요.
네. 아, 좋습니다. 일 세트에 비해서 확실히 이 세트는 좀 화가 난 느낌이었습니다. 이십사 분대에 경기를 끝내셨거든요. 저 궁금했어요. 일 세트 끝난 이후에 어떤 이야기가 됐길래 이 세트부터는 좀 목적이 좀 바뀌었나요?
어 일 세트 저희 초반 단계에서 너무 좀 실수도 많았고 그리고 매끄러운 부분도 없어가지고 그런 실수만 보완하지 말고 그냥 약간 좀 실수하지 말자 그런 피드백으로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붙어서 빨리 끝났던 것 같아요.
아, 네. 음. 실수를 하지 않았던 이렇게 강력한 힘이 나왔습니다. 네, 이렇게 돼서 어, 멋진 경기력을 좀 보여주셨는데, 자, 이제 각오 한 말씀씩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. Clid 선수의 각오는 좀 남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천십구 년에 최강으로 불렀던 티원인데 그 티원 이 회 우승의 주역이기도 하셨어요. 다시 한번 만나게 됩니다. 각오 한 말씀 들려주시죠.
어 그 뭐 에스케이티 아니 티원이라고 해서 그 뭐냐 약간 좀 뭐 그런 느낌은 없고 그냥 뭐 어느 팀을 만나든 간에 저희가 할 것만 최선으로 하고 그리고 실수하지 실수 최대한 하지 말 안 하지, 하지 말자 그런 느낌으로 해서 그냥 최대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좋습니다. 자, 이어서 bdd 선수도 한 말씀 부탁드려요.
네, 일단은 저도 어느 팀이든 상관없이 저희 경기력만 좋으면 된다고 생각해서 꼭 좋은 경기력으로 돌아와서 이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역시나 우승 후보로 점쳐졌던 Gen.G의 그 막강한 힘을 느껴볼 수 있었던 C조 경기였습니다. 자, 저희는 잠시 후 드래곤엑스와 스피어 게이밍의 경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